네, 뭐 일단은 감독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어제 선수들이 이제 다 합류를 하게 됨으로써 이렇게 한 팀이 다시 되었는데 올해 첫 경기를 앞두고 많은 축구 팬분들도 상당히 많은 기대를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또 저희 선수들도 마찬가지로 올해 첫 경기를 또 많은 축구 팬분들 또 저희를 위해서 좋은 경기를 해야 된다라는 뭐 분명히 책임감이 가득 차 있는 것 같아요. 선수들 안에서도 그런 게 어떻게 보면 경기장에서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일은 뭐 항상 첫 단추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올해 첫 경기 시작을 잘 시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뭐 일단은 뭐 저희가 뭐 월드컵 최종 예선을 진행하면서 뭐 당연히 일찍 그런 월드컵을 갈 수 있는 티켓을 따놓으면 좋겠지만 사실 그게 지금 현실적인 위치에서 저희가 좋은 위치에 있는 것 때문에 이게 쉬운 상황처럼 보이는 거지 저희가 선수들이 뭐 했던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겨나갔던 것들은 절대 잊혀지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좋은 상황을 만들어진 거에 대해서 분명히 선수들이 칭찬을 받아야 된다라는 부분을 생각을 가지고 있고 뭐 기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두 경기가 정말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저는 축구를 하면서 단 한 번도 그 다음 경기를 먼저 생각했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첫 번째 경기가 뭐 저도 마찬가지고 모든 선수들이 지금 올해 처음으로 축구 팬분들을 저희가 한국에서 경기를 하면서 만나뵈는 거기 때문에 더 잘해야 된다라는 책임감이 진짜 정말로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부분들이 경기 결과로 꼭 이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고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사실 개인적인 거에 대해서는 정말 감흥이 아직은 정말 1도 없고 제가 이런 것들을 이루는 데 있어서 많은 같이 함께한 동료들 또 뭐 감독님분들 또 코칭 스태프분들 또 뭐 심지어는 옆에서 같이 도와주신 스태프분들까지의 도움이 없었다면 제가 지금 이렇게 오랫동안 대표팀 생활을 할 수 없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모든 저한테 서포트를 주셨던 분들한테 그런 공을 돌리고 싶고 아직까지도 뭐 더 잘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더 또 여태까지 제가 받았던 것들을 좀 많이 돌려드려야 된다라는 항상 책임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거에 기록에 대해서 생각하기보다는 뭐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좀 많이 할 수 있는 선에서 돌려드리는 게 제가 가장 우선시 생각하는 것들인 것 같습니다. 네, 뭐 체력 상태 너무나도 좋고 뭐 제가 뭐 누누이 얘기했다시피 몸 상태는 어느 상태보다 최고인 상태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워낙 뭐 경기가 많다 보니까 감독 뭐 소속팀에 있는 감독님께서 뭐 좀 더 좋은 상황들을 만들기 위해서 그런 선택을 하셨던 것 같고요. 뭐 저의 체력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뭐 너무나도 괜찮고 뭐 네, 지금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항상 처음 들어오는 선수를 보면 제가 항상 처음 들어왔을 때를 생각하게 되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. 뭐 그냥 너무 쑥스러워하지 말라고 항상 얘기를 많이 해줬던 것 같아요. 그걸로 인해서 자기들의 플레이들이 안 나오면 결국에는 팀도 손해고 각자의 자기 자신도 손해이기 때문에 대표팀이라는 곳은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상태에서 축구를 가장 잘하고 있고 좋은 컨디션에 있는 선수들이 와서 같이 힘을 합쳐서 한 가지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온 자리이기 때문에 정말 짧잖아요. 한번 소집을 할 때마다 시간이 정말 짧은데 그런 순간에 어떻게 보면 내가 꿈꾸던 기회를 내가 쑥스러움과 뭐 이런 약간 숫기 없는 모습으로 기회를 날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항상 해서 뭐 선수들 어제도 모여서 운동 끝나고 모여서 그런 얘기를 좀 해줬는데 뭐 선수들끼리도 워낙 친하고 이제 뭐 항상 잘 지내던 친구들끼리 항상 이렇게 소집이 되면 항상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주장으로서 참 뿌듯하고 앞으로 더 잘해주셨으면 하는 생각과 또 욕심이 가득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전혀 다른 소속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떻게 보면 토트넘에 대해서도 많은 애정을 갖고 있고 한 팀에서 10년 동안 뛰고 있고 뭐 한 가지 목표를 위해서 달리고 있는 것처럼 대표팀은 항상 저한테는 정말 꿈 같은 곳이라고 항상 생각을 하고 소집을 하기 때문에 그런 마음은 올 때마다 변함없이 항상 그 마음을 유지하고 있고 또 항상 그거를 또 잘해야 된다라는 생각도 항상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같은 선수이지만 뭐 두 가지 마음은 조금은 다른 것 같아요. 뭐 조금은 다른 것 같은데 이게 뭐 어떻게 설명을 해드릴 수가 없는 게 어떻게 보면은 뭐 저 프리미어리그에서 뛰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저한테는 어릴 적 꿈이지만 누구나 나라를 대표해서 뛰는 거는 꿈보다 더 큰 거를 어떻게 보면 항상 상상해 온 것이기 때문에 대표팀이라는 곳은 저한테는 그런 자리고 그런 소중한 자리라고 항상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 소중한 자리 잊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경기하기 전부터 벌써 이렇게 좀 질문부터 너무 많은 부담감으로 다가오는 것 같은데, 제가 해야 할 역할들이 항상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경기를 하다 보면 분명히 그런 찬스를 만들고 또 좋은 선택을 해서 기회를 만들고 또 득점으로 연결해야 되는 게 어떻게 보면은 그건 숨길 수 없는 제가 해야 되는 역할인 거잖아요. 그거에 대해서 항상 최선을 다해서 하려고 하고 있고, 소속팀에서도 참 어렵고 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만큼 한국에 돌아와서 이렇게 한국 축구 팬분들을 볼 때마다 정말 너무나도 기쁘고 정말 많은 에너지를 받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일은 더 많은 축구 팬분들이 분명히 경기장에 오셔서 저희를 진짜 저희가 뛰는 것처럼 같이 뛰시면서 응원을 해주시던데 이런 거에 대해서 정말 너무나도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분들을 실망시켜드리면 안 되잖아요. 또 올해 첫 경기인데 또 그래서 선수를 하고 얘기를 잘 나눠서 축구 팬분들도 재밌는 경기 보러 추우실 텐데 재밌는 경기 보러 오실 수 있게 저희가 잘 준비해서 좋은 결과 또 재밌는 축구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